안녕하세요. 오늘은 믿을신바이오에서 유산균을 협찬 받았어요. 자, 이제 언박싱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받은 지 좀 됐는데 같이 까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직 안 까고 있었어요. 일단 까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배송이 왔을 때 택배 회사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박스가 다 찌그러져서 왔어요. 심지어 구멍이 나 있어. 상품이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겠어요. 짠! 믿을신바이오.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일 차 완판. 이제 약사와 직원들이 맨날 노력을 했다고 써있어요. 일단 견본으로 이렇게 샘플이 와요. 이거 한 번씩 시킨 거 아니고도 먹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일단 이 프리바이오틱스 패밀리랑 신바이오틱스 패밀리 이렇게 두 개를 받았거든요. 이게 유산균 먹이로 알고 있고요. 얘가 유산균으로 알고 있어요. 통이 너무 귀여워. 제가 이런 흘러내리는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요즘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먹고 맛이 없으면 다시 이제 환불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다이어트 식품 그런 거 되게 많이 먹었는데 그때마다 맛이 없더라고요. 맛이 없으면 제가 못 먹어요. 지금 방에도 다이어트 식품 쌓여있는 것도 많은데 얘는 또 다이어트 식품도 아니고 유산균이니까 그런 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먹고 맛없으면 환불하면 되는 거잖아요. 되게 구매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그럼 하나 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유산균부터. 오, 이중 포장 되면, 어? 이 안에 다 있을 줄 알았는데 포장이 몇 개 들어있냐? 하나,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열 개씩 해가지고 포장해놨으니까 약간 안 먹게 되더라도 쉬었다가 할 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음, 냄새 약간 딸기? 뭐지? 뭔가 어디서 맡아보는 냄새예요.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음! 되게 맛있는데? 완전 새콤달콤하고
음. 음.
상큼해. 되게 맛있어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 옛날에 먹던 그런 가루? 그런 군것질거리? 그런 맛이 나요. 되게 먹기 괜찮아요. 그리고 중간에 약간 우유향? 그런 것도 나고. 솔직히 제 말은 여러분들이 믿기 힘들 거예요. 근데 진짜 편식을 하는 동생을 하나 먹여보고 친한 언니도 하나 먹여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유산균 먹이. 전 얘, 약간 얘가 좀 걱정이에요. 얘가 맛이 없을 것 같아. 저도 맛이 없는 거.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상큼하면서 일단 쓰레기. 얘는 약간 제가 아는 유산균 먹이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음, 그, 그 무슨 맛인데? 밀키스 맛. 되게 맛있어요. 제가 그러면 일단 처음으로 동생을 불러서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동생을 불러왔어요. 일단 먹여보도록 하죠. 아니 진짜 먹어봐. 괜찮아.
이유.
아니 진짜로 맛없으면 내가 만 원 줄게.
어, 진짜?
어, 진짜로. 그거가 유산균이고 이게 먹이야.
그냥 뭐 그냥 먹으면 돼?
어, 그냥 먹으면 돼.
음,
괜찮지? 시지? 근데
음,
시지 않아? 괜찮지? 약간 막 그 옛날에 내가 먹던 거 유산균 그런 맛은 아니지? 막 냄새나고.
음, 음.
이게 유산균 먹이야. 이거 밀키스 맛 나.
음, 난 얘가 더 나아. 유산균보다.
왜? 그게 밀키스 맛 나서?
음.
그럼 다음으로 변비를 앓고 계신 할머니한테 가볼게요. 근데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일단 할머니한테 여쭤보고 올게요. 할머니! 이거 유산균이거든? 똥 잘 나오는 거? 이거 먹어봐.
지금도 옷에 똥을 너무 잘 나가 나한테.
아니 괜찮아 이거. 이거는 그 막 지르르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장 건강해지게 해주는 거야. 먹어봐. 그냥 먹으면 돼.
그냥
약간 어 사탕같이.
새콤할 거야. 괜찮지?
뭐 또 옷에 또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막 배 아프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장에 유산균이라고 그거 건강하게 해주는 거야. 맛있나? 괜찮지? 이거는 그 이거 유산균 여기 안에 있는 거 먹었으면 이게 먹이야. 그 안에 그 어, 더 먹어.
그렇게 남았는데.
이거는 그, 그 장에 있는 균들 건강하게 해주는 그거야.
이것도. 응.
어, 이것도 맛 괜찮아. 어때? 맛 괜찮나?
응.
맛있나?
이거 마찬가지다. 맛이.
어, 맛이 비슷하다고? 지금 할머니까지 드시겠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동생은 딱 동생 입맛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준 건데 할머니는 되게 칼 같으셔가지고 맛없다고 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할머니가 약간 되게 까다로우세요. 그래서 맛없다고 할 줄 알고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맛있다고 하셔서 거기서 좀 놀랐어요. 할머니가 약간 완전 달거나 막 이제 신맛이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얘가 약간 새콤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맛있다고. 그리고 막 요즘에 장이 되게 안 좋으신가 봐요. 막 약간 물처럼 나오고 하니까 먹는 거 거부하셨는데 계속 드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언니가 도착하면 언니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었어?
아, 고은이 언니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먹여볼 거예요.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 그냥 앉아 편하게. 자, 일단 이게 유산균이야.
응. 네. <laughs> 뭐가 달라?
나는 이게 괜, 어, 얘는 유산균이고 얘는 유산균 먹이. 근데 나는 이게 맛있었는데 유진이는 이게 더 맛있대.
응. 음.
얘는 약간 그 우리 옛날에 불량식품 가루 퍼먹는 거 그거 비슷한 맛 나고 얘는 약간 밀키스 가루로 해놓은 맛?
어. 헐, 좋아.
응.
먹어봐.
응. 근데 되게 안에서 원래 텁텁하잖아 유산균은.
응.
근데 약간 이렇게 사라져. 쫙. 괜찮지?
괜찮은데?
그치?
응. 근데 무슨 맛으로 표현을 못하겠어.
어어.
석류야, 이거? <laughs> 석류인가?
그치? 난 딸기 냄새인 줄 알았어.
아, 그래? 안 써있어?
어. 어. 무슨 맛이라고는 안 써있어.
음.
유산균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거 한 번에 <laughs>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이거 먹이.
두 개 같이?
어, 얘 먹이라서 먹고 먹는.
음.
음, 이게 딱 그 유산균 맛이네.
이거 먹이. 근데 이거 밀키스 맛이잖아?
응.
약간?
응.
아니 이거 괜찮아. 그래서 이것도 있어. 이게 어.
이게 딱 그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유산균 맛인 것 같아.
이게 샘플이거든?
응.
근데 이거는 애기 맛인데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그래서 언니 오면 같이 먹으려고 먹어도 되는지 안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껴놨어.
<laughs> 좋아. <laughs>
그리고 이거 그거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함.
아, 좋아.
그리고 맛없으면 무조건 백 퍼센트 환불.
응.
맛이 없으면.
그러면은, 그러면은 시켜놓고 환불시키면 어떡해?
<laughs> 그니까 내가 일단 좀만 먹고 줄게.
<laughs> 응? 유진이도 먹여보자. <laughs>
응? 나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나아? 이거 키즈네, 키즈.
응.
완전 키즈. 안 보여. 어떡해? <laughs> 이거 뷰티 유튜버들 하는 거.
<laughs> 이게 더 맛있어 나. 언니는 이건 별로?
응. <laughs> 이거 난 맛이 안 나.
<laughs> 아 진짜?
얘를 먹고 먹어서 그런가?
응, 그럴 수도 있어. 난 좀 지나서.
응.
근데 되게 괜찮지 않아?
맛있어. 괜찮다.
그리고 이게 그거야. 안에 있던 그런 거.
약사들도 같이 하네.
응.
어, 예쁘다.
<laughs> 이 예쁜 사람 너무 많아. <laughs>
<laughs> 반해버렸어.
애기들 너무 귀여워. 어, 애기들이 그냥 이렇게 들고, 어, 다 들고 먹으면 그거야.
애기들 키즈 먹네. 응.
그러니까 언니가 이거 먹고 먹었을 때 맛을 못 느낀 게 애기들 먹기 안 자극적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
응. 맞아. 너무 연해. 그런 것 같아.
어, 우리는 항상 자극적이니까 얘네도 맛 느끼려고 좀 세게 만든 것 같아.
음. 맞아. 와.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봐봐. 부족한 점 바로 말하라고 해서.
그럼 지금 말하자.
<laughs>
뭐가 있지? <laughs> 뭐가 있을까?
뭐가 부족할까?
<laughs>
근데 여기 택배 회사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택배가 이렇게 찢어져서 왔어.
응.
근데 이렇게 봐봐, 이거 진짜 완전 아작났다니까?
응.
구멍이 났어.
근데 이거
근데 그런 거 치고 얘네 완전 멀쩡해. 찌그러진 데 하나도 없어.
<laughs> 뭐야, 뽁뽁이가 없네, 근데.
<laughs> 어, 아예 없어. 근데 완전 튼튼하지 않아? 내가 일부러 이쪽 거 뺐거든?
음. 응.
그래서? 근데도 하나도 안 부셔져 있어.
푸짐하네.
응, 그리고 얘네 봉투 이렇게 돼 있어. 열 개씩.
되게 포장도 잘 돼 있네.
그래서 괜찮은 거 같아. 할머니가 되게 맛있어 했어. <laughs> 나는 할머니가 제일 까다로워서 동생은 그냥 맛있다고 하면 먹어보고 지가 맛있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할머니는 되게 뭐라고 하거든?
<laughs> 응. 응. 응.
근데 되게 그냥 맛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아,
<laughs> 근데 진짜 맛이 안 나와 있네.
응. <laughs> 맛이 궁금해.
맛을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맛이 궁금해.
<laughs>